안녕하세요. 초보자를 위한 손뜨개 전문 사이트 니뜨앤니트입니다. 오늘은 세로 단추구멍 만드는 방법을 배워볼 건데요. 보통 세로로 단추구멍을 낼 때는 가터뜨기나 아니면 고무단뜨기에서 세로로 이렇게 단추구멍을 많이 내주는데요. 제가 만드는 것은 고무단에서 세로로 단추구멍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고무단에서 안뜨기 방향에서 구멍을 내줄 건데요. 그 두 개의 코를 안뜨기 방향으로 한 번에 넣어서 이렇게 안뜨기를 떠줬고요. 그 다음에 코를 뜨기 전에 이 실을 한 바퀴를 이렇게 바늘에 감아주시고요. 그리고 그 다음 코 한 코는 겉뜨기 한 코를 떠주세요. 그리고 이어서 무늬에 맞춰서 혹은 도안에 맞춰서 천물을 끝까지 우선은 이어나가겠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 단 뜨실 때에는 그대로 쭉 오시다가 방금 전에 바늘 비워줬던 곳까지 우선은 떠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두 번째 단 바늘 비운 곳까지 왔는데요. 처음에 바늘 둘러줬던 모습에 고리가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 고리를 오른쪽 바늘로 뒤쪽에서 앞으로 해서 안뜨기 방향으로 넣어서 코만 오른쪽으로 옮겨주시고요. 그리고 실은 이렇게 앞에 있는 상태에서 그 다음 코를 이 무늬에 맞춰서 코를 떠 나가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한 단을 이쪽은 다 떠주시고요. 그리고 그 다음 단을 뜨실 때에도 방금 바늘 비워준 곳까지 떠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번 단도 아까 비운 곳까지 이렇게 떠주었고요. 이번에는 고리가 한 개가 아닌 두 개의 고리가 이렇게 생긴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. 이 고리도 처음에 코를 옮겨 주었던 것과 똑같은 방법으로 오른쪽 바늘을 안뜨기 방향으로 해서 오른쪽 바늘로 이렇게 옮겨만 주시고요. 바늘은 마찬가지로 앞에 있는 그 상태로 무늬 방향대로 그 다음 또 떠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번에도 이 바늘 끝까지 떠주신 다음에 그 다음 단을 또 떠주시고 방금 비운 곳까지 그 위치까지 다시 또 떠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이렇게 단추구멍 있는 곳까지, 아까 바늘 비운 곳까지 다시 왔고요. 이번에는 고리가 두 개가 아니라 또 세 개가 이렇게 생기게 됐는데, 이렇게 마지막 부분 할 때에는 실을 뒤쪽으로 옮겨주고요. 겉뜨기를 할 건데요. 이 세 개의 고리를 한꺼번에 바늘에 넣어서 겉뜨기를 한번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그 다음 코부터는 무늬에 따라서 방향에 맞춰서 이렇게 짜주시면 되는데요. 이때 구멍의 크기는 단추 크기에 따라서 조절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단추구멍이 완성되었습니다.